소리 안 나죠? 안녕하세요, 포리스메일입니다. 오늘은 가스가 새는 GBB 탄창 간단하게 자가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짤막하게 소개할까 합니다. 각자 자신들만의 탄창 수리 노하우가 있겠지만 어, 제 나름대로 탄창을 수리하면서 가장 간편하고 빠르게 수리가 가능했던 방법에 대해서 잠깐 영상으로 남겨보려 합니다. 일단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효과가 완전 좋기 때문에 혹시라도 집에 망가져서 애물단지로 처박혀있는 탄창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보고 따라서 한번 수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대부분의 가스샘 현상은 고무 오링 경화 또는 손상 때문에 발생하는데요. 오늘은 그런 원인으로 인해서 고장난 탄창에 대해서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할까 합니다. 일단 따라 했는데도 샌다 그러면은 뭐 실링이 덜 됐거나 아니면은 다른 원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여기 보이시는 그 니플이 망가져서 탄창 주입구가 망가져서 혹은 거기가 실링이 제대로 안 이루어져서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뭐 이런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조여주시거나 하는 방식으로 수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일단 고무 오링, 오링이 경화되거나 망가졌을 때 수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망가지면 gun shop에 가셔서도 일부 gun shop에서는 오링이 망가지면 일단 부품이 없어서 못 고친다고 하는데요. 어, 그럼 가슴이 아프죠. 근데 이 아까운 걸 그냥 버려요? 그럴 순 없죠. 그래서 완벽한 복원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어, 정품만큼 내구성, 어, 오래가는 자가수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일단 준비물은 망가진 탄창, 그리고 분해를 위한 도구, 고무망치, 그 다음에 일단 얇은 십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의 기준은 이따가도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지만 요 고정 핀 구멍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만 얇으면 돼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 테프론 테이프, 쉽게 구할 수 있는 테프론 테이프입니다. 요것만 있으면 돼요. 예, 끝입니다. 뭐 추가적으로 이런 이제 실리콘 그리스라든가, 얘는 이제 진공 그리스라고도 불리죠. 예, 실리콘 그리스 이런 것도 쓰는 경우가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쓰지 않습니다. 이거 안 써도 대부분의 그 가스 탄창 샘 효과를 막았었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어떻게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죠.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는지, 어떤 상황에서 이 방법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가스 일단 넣어볼게요.
새는 소리 들리나요? 다 새죠? 자, 이 상태에서 격발 한번 해볼게요. 격발은 잘 되는지. 격발이 안 되죠? 가스가 다 새버려서. 그새, 그새 다 새버렸습니다. 자, 사실상 쓸 수가 없는 상태죠. 자, 그럼 바로 수리 들어가 볼까요? 일단 탄창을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준비물 일, 이. 탄창 분해는 얇은 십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고정핀에다 대고 이렇게 고무망치를 살살 두드려서 핀을 반대 방향으로 빼냅니다. 자, 이렇게 튀어나왔죠? 예. 요거를 이렇게 두드리는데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로는 핀 방향이에요. 빼내실 때 핀 방향 잘 보셔야 합니다. 이 핀은 양면이 똑같은 핀인데요. 한번 빼볼게요. 자, 이 핀은 양면이 동일한 모양새의 핀이에요. 보시면 예, 양쪽이 똑같아요. 근데 간혹 이렇게 생긴 핀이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한쪽은 민자인데 한쪽은 오돌토돌하죠. 이런 핀을 쓰는 탄창이 있어요. 이럴 때는 그 핀 방향 잘 보셔야 돼요. 얘가 이렇게 박힌 상황에서, 그죠? 이렇게 오돌토돌한 부분이 튀어나온 상황에서 여기를 눌러주시면, 여기를 눌러서 빼시면 핀은 핀대로, 구멍은 구멍대로, 탄창은 탄창대로 못 쓰게 됩니다. 이 박혀있을 때는 구별이 잘 안 돼요. 박혀있을 때는 잘 구별이 안 돼요. 잘 구별이 안 되죠? 이럴 때는 두드려 보시고 조금씩 조금씩 두드려 보시고 나오는 쪽으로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바닥 파괴입니다. 망치로 두드리실 때 바닥에 핀이 박히지 않도록 동그란 홈 구멍이 있는 걸로, 자 보시면 이런 걸로 저는 덧대고 구멍이 있죠? 여기다 이 빠져나올 구멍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리고 두드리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어, 그렇게 해야 바닥에 구멍을 뚫는 일이 없어집니다.
네, 이거를 안 하고 그냥 빼시면 이렇게 뾰족한 이 스프링형 이 핀은 철판을 구부려 갖고 만든 핀이거든요. 스프링 역할을 하는 핀인데 이런 핀들은 요 끝에가 절단면이 되게 날카로워서 바닥을 뚫어요. 그래서 반드시 바닥에 장판 같은 거 뚫릴 수가 있기 때문에 등짝을 맞고 싶지 않으시다면 반드시 이런 구멍 나 있는 단단한 공구 위에다 대고 그 위에다가 두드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핀 두 개를 빼내셨다면 탄창 커버를 살살 빼내시면 됩니다. 조심하셔야 될 게 이때 탄밀대가 다 빠져나오지 않도록 잡아주세요. 예. 그러면 이렇게 탄창 커버랑 이렇게 생긴 탄창 커버랑 이렇게 생긴 탄창 덩어리가 분리가 되죠. 뭐 자질구레한 이제 이물질 같은 것들 좀 닦아내 주시고, 자, 이제 고무 패킹, 어, 고무 오링이라고도 하는데 고무 패킹을 좀 한번 볼게요. 이거는 상대적으로 패킹이 멀쩡해요. 되게 어디 하나 마모된 거는 없는데 그래도 탄창이 새죠. 되게 아리까리한 상황인데도 이렇게 탄창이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간혹 보면 고무 패킹이 경화돼 가지고 완전히 저 갈라지고 쭈그러들고 마모되고 눌려서 이렇게 막 찌그러져 있고 이런 패킹들이 있는데요. 어, 뭐가 됐든 간에 이 방법으로 저 수리를 하시면은 가스샘은 엔간한 건 다 막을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테프론 테이프를 한번 이렇게 감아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얘를 그냥 무조건 이렇게 넓은 면으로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데 얘를 갖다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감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좀 이렇게 돌돌돌 말아줍니다. 이렇게 얇게 말아서 뭘 해줄 거냐면 이 탄창 그 패킹 틈새 있죠. 이 고무 패킹하고 고무 패킹 있죠? 이 고무 패킹하고 탄창 틈새를 메꿔줄 거예요. 메꿔서 어떻게 하느냐, 이 고무 패킹을 좀 위로 좀 밀어줄 겁니다. 그래서 약간의 그 단차를 줄여주는 거죠. 이 고무 패킹이 멀쩡할 때는, 마모된 것이 없이 멀쩡할 때는 이렇게 고무 패킹이 수축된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틈새에다가 메꿔주시고요. 얇게 해서 안을 채워줍니다. 만약에 고무 패킹이 다 마모가 돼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가 없는 상태다 그러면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그냥 그, 그 고무 패킹 자리에다가 얘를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주변을 돌돌 감싸가지고 간이 고무 패킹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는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살살살 돌려주다가 어느 정도 한 바퀴 두 정도 돌렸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좀 세게 눌러서 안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냐면 틈이 메워집니다. 그럼 단단하게 튀어 올라오겠죠. 네, 어느 정도 고정됐다 싶으면요, 이 상태에서 이 고무 패킹을 포장을 해주듯이 넓게 해서 이렇게 감싸줍니다. 감싸줄 때 요 탄창 그 커버 살짝 덮어서 고무 패킹을 같이 이제 이렇게 눌러주듯이 포장해주듯이 싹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고무 패킹의 부피가 더 두꺼워지겠죠. 실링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두세 바퀴 정도 돌려주면 부피가 어느 정도 늘어나는데요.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끊어줍니다. 이렇게 잡아당겨서. 네, 잡아당겨줘도 돼요. 그러면 이런 모양새로 덮어져요. 그죠? 부피가 좀 커졌어요. 이 상태에서 그냥 조립하시면 끝납니다. 자, 참고로 저는 그리스나 오일 도포는 거의 안 합니다. 뭐 면봉에 발라서 살짝 하는 수준으로는 할 수는 있어요. 이 건 오일들이라든지 이런 실리콘 그리스를 여기다 이제 많이 바르게 되면요. 많이 바르게 되면 뭐 적게 바르는 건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많이 바르면 여기가 떡져 있던 것들이 간혹 그 기화된 가스와 함께 노즐을 타고 이너 배럴을 오염시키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집탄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겠죠. 탄이 이너 배럴을 지나면서 혹은 hop-up chamber를 지나면서 거기에 묻어있는 실리콘 그리스 얼마나 무거워요. 한쪽 면에 달라붙어요. 회전을 하면서 얘가 편심 상태로 회전을 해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치우쳐서 회전을 하는 거죠. 무게가 막 흔들리고 그런 상태로 이제 돌아가면 이제 집탄이 엄청나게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도포를 잘 안 해요. 예전에 아무것도 모를 때 구리스 만능설이 뇌를 지배하고 있던 시절에는 구동부 쪽에 덕지덕지 발라져 있던 떡그리스랑 hop-up chamber 그리고 이너 배럴 쪽 청소만으로도 엄청난 집탄 향상 효과를 체감했습니다. 그때 이후로 저는 그 구리스는 딱 필요한 만큼 아니면 거의 안 발라요. 뭐든지 과유불급, 특히나 작동부가 아닌 파워 소스 부분의 구리스는 다다익선이 아니라 다다익해입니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도 구리스는 그닥 바르지 않아도 효과를 봅니다. 만약 이 상태에서 실링이 잘 덜 됐다 그러면 구리스 발라줄 수 있죠. 살짝 면봉에 아주 살살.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다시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탄밀대 스프링을 고정을 시킨 다음에 잘 껴주시고 커버를 좀 밀어놔요. 그러면 이제 커버가 아까보다 부피가 커져 있어서 잘 안 들어갈 겁니다. 살짝 뻑뻑해졌어요. 끝부분 이렇게, 그죠? 잘 안 눌려요. 단차가 생긴 것 마냥, 그죠? 일단 음, 어쨌든 이 테프론 튜브랑 그 고무 패킹이 부피가 커진 거기 때문에 탄성이 있어요. 눌러주면 누르, 눌러주면 눌러져요. 이 눌러준, 눌러준 상태에서 꾹 눌러준 상태에서 좀 세게 눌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망치로 자, 마지막에는 이것도 살짝 이렇게 넣어서 넣어주시고요. 핀 꼽으실 때 아까 이런 핀 있었죠? 이런 핀도 이 오돌토돌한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민자 모양 이 부분이 들어가셔, 들어가야 돼요. 얘는 상관없습니다. 네. 자, 한쪽이 싹 들어가면 얘는 손쉽게 들어가요. 얘는 손쉽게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조립이 끝났죠. 끝이에요. 이제 수리 끝났습니다. 자, 가스 주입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까 다 샜죠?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가스를 넣을 때는 소리 안 나죠? 가스 안 셉니다. 참고로 마루이제 총들은 가스를 넣을 때 나는 소리가 있어요. 피식 소리가 나요. 근데 그거는 새는 소리가 아닙니다. 가스통을 뗐을 때도 소리가 난다면 그건 가스가 새는 게 맞아요. 소리 안 나죠? 어때요? 소리 안 나죠? 자, 이 상황에서 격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격발 잘 됩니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약간 좀 저는 느낌이 드는데 퍼프디노 가스 한번 섞어볼게요. 이 소리는 새는 소리가 아니에요. 안 새죠? 탄창 수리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격발 잘 됩니다. 퍼프디노 넣어도 잘 되고요. 강화가스 뭐 일단 뭐 엔간한 건 다 버텨낼 수 있어요. 그린가스 뭐 레드가스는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이 정도 되는데 뭐 저 실링 되겠죠. 이 실리콘 그리스 쓰지 않았고요. 참고로 여기 있는 이 탄창은 총 살 때 같이 들어있던 탄창이에요. 얘는 지금 고무링이 없습니다. 지금 고무 오링이 다 삭아가지고 걔는 빼버리고 테프론 테이프로 간이 패킹을 만들어가지고 수리한 그런 탄창입니다. 얘 같은 경우도 안 새요. 근데 한번 네.
안 새죠? 얘도 그 실링이 다 돼 있어요. 되게 오래돼 갖고 보면은 막 기스, 잔기스 되게 많습니다. 하도 뜯었다 풀었다 뜯었다 풀었다, 이거 진짜 노인 학대하고 있어요. 얘도 보면 얘도 격발 아주 잘 됩니다. 예, 잘 되죠. 엔간한 탄창들은 테프론 테이프 가지고 엔간한 건 다 해결이 되기 때문에 집에 못 쓰는 탄창이 있다라고 하면 시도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뭐 밑져봐야 본전이거든요. 이거 뭐 버리는 것보다 이렇게 수리해서 쓰는 게 낫잖아요. 일단 어땠나요? 혹시라도 제가 틀린 점이 있다거나 더 간단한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